안녕하십니까. 매맨 is back. 매맨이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약 이십 년 동안 살았던 초읍동 부산 초읍 어린이대공원 인근 맛집 초읍갈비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초읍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? 보통 초읍하면 어린이대공원이 먼저 떠오르죠. 저는 초읍하면 바로 이 돼지갈비가 일 순위로 떠오릅니다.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있었던 가게인데요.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친구 어머님 계모임 따라갔다가 처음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홀딱 반한 맛집입니다. 초읍에는 두 개의 유명한 돼지갈비집이 있습니다. 한 골목길에 서로 마주보고 영업을 하고 있는 가게인데요. 상호명은 원초랑갈비하고 초읍갈비입니다. 거의 뭐 메시하고 호나우도격 양대 산맥입니다. 두 군데 다 맛있습니다. 두 집의 특징을 비교하자면 원초랑갈비는 양념맛이 조금 강한 편이고 동그란 구멍이 뽕뽕 뚫린 무쇠불판이 특징입니다. 반면 초읍갈비는 돼지고기 양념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아서 고기와 양념 밸런스가 아주 좋은 집입니다. 절제된 양념 맛이지만 고기에 잘 배어있어서 많이 먹어도 물리지가 않습니다. 가격은 초읍갈비가 천 원 더 쌉니다. 이백 그램 구천 원이고요. 작년에는 팔천 원이었는데 현재는 천 원 인상되었습니다. 원초랑갈비가 맛있나 초읍갈비가 맛있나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이거는 개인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초읍갈비집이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원초랑갈비를 더 좋아하는 초읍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그날로 백 분 토론 이어집니다. 사실상 자존심 싸움이고요. 이날 패배하면 삼십팔 년 먹방 외길 인생 자존심이 크게 무너지기 때문에 멘탈 부여잡고 토론해줘야 됩니다. 토론하다 보면 니는 몇 번이나 갔니? 언제부터 다녔니? 네 입맛은 초딩 입맛이니? 얘기 나오고요. 이게 초등학생 감정 싸움인지 삼십 대 중반 사람들의 진정성 있는 토론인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. 사실 각자 걸어온 인생이 다르고 입맛도 다르기 때문에 상대방 의견은 고스란히 존중해야 하는 법이고요. 그런데 친구들끼리는 존중보다는 토론하면서 오고 가는 얘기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보니 반찬 소개를 안 했네요. 이 집 반찬 돼지고기 집인데 특색이 있습니다. 다시마, 쌍추, 깻잎, 고추, 파채, 무쌈, 백김치, 젓갈, 오이절임, 마늘이 나옵니다. 하나같이 맛있고요. 특히 오이절임과 백김치가 양념갈비 먹을 때 느끼함을 잡아줘서 참 좋습니다. 저는 이날 절친 두 명과 같이 왔습니다. 이런 날 또 시원하게 한잔 안 할 수가 없죠. 이날도 오지게 많이 먹었고요. 한 친구가 고기는 자기가 잘 굽는다며 계속 구워주었습니다. 사실상 플레이메이커 역할하는 친구이고요. 구우면서 이 집의 역사, 그리고 다른 돼지갈비 집과의 비교, 고기 상태 등 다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그저 저는 고개 끄덕거리면서 한 점 한 점 조용히 먹고 있었고요.
이 친구한테 원초랑갈비가 더 맛있다, 그러면 사실상 이거는 진돗개 하나 발령, 즉 국가경계 태세로 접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맛에 대한 자부심이 강력한 친구이고요. 이 친구가 그만큼 보증하는 맛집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. 이 집은 무엇보다 리얼 돼지갈비, 박포갈비 부위를 사용해서 고기 식감이 살아있습니다. 또한 양념 밸런스가 너무 잘 잡혀있어 질리지 않고 끝까지 맛있게 먹었었습니다. 이 집은 또 시락국이 일품인데 이날은 시락국을 못 먹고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다음번에 가보시면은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. 예술입니다, 예술. 영어로 아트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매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